사랑하는 예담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순절 둘째 주일이 밝았어요. 오늘도 우리 함께 하나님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모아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친구들은 자리에서 일어서 우리 함께 예배하자. 알고 있나요? 거룩은까지 세 곡 함께 찬양할게요. 준비, Ready, go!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 아시는 못할 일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 아시는 못할 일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놀라운 능력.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거룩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거룩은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거룩이에요.
이 시간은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사도신경 무엇인지 기억하죠? 마음을 담아서 함께 사도신경 고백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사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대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 친구들을 대표하여서 타가 2부를 섬기시는 성정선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신다고 해요. 귀 크게 열고 우리도 마음을 담아서 두 손 모으고요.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토기장이이신 하나님, 사순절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예담이들과 가정들이 더욱 예수님 가까이 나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나의 십자가 되게 하셔서 감사와 회개가 넘치는 사순절이 되게 해주세요. 대통령 선거를 잘 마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나라를 위해 더욱 깨어 기도하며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가정과 교회와 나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산불로 고통받고 있는 주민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속히 산불이 꺼지고 그들의 삶과 마음이 잘 회복될 수 있게 은혜를 주세요. 원로 목사님 비전 선교로 전국을 다니실 때에 넘치는 힘과 가는 곳마다 풍성한 은혜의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사모님께도 영혼육의 강건함을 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 성령 충만하며 말씀의 샘이 마르지 않게 날마다 더욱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사모님과 세 자녀 모든 사고와 질병으로부터 지켜 보호해 주세요. 우크라이나 전쟁이 속히 끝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곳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지켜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교육부를 섬기시는 김홍원 장로님과 문명석 목사님, 김믿음 전도사님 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고 오늘 말씀 전하시는 손찬영 전도사님 학업과 건강과 가정에 은혜를 내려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9장 29절 말씀입니다. 타가 2부에 김나연 어린이 가정이 씩씩하게 봉독했다고 해요. 잘 들어보세요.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마태복음 9장 29절 말씀. 아멘.
예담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지난주에 말씀을 통해서 들었던 것과 같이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이 기간을 보낼 수 있어야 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도 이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께서 엄청난 일들을 하셨다고 하시는데요. 그럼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말씀 속으로 고고! 캄캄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은 매일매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저기요! 우리를 조금만 도와주세요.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이 이야기했어요. 저리 비켜요! 부딪히잖아요. 하지만 도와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이리쿵 저리쿵 가까운 곳을 가는 것도 어려웠어요. 앞을 볼 수 없다는 것은 힘들고 슬픈 일이었어요. 볼 수 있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맞아. 마음껏 다닐 수 있을 거야.
두 사람은 앞을 보고 싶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마을에 오셨어요. 수근수근 웅성웅성. 아니, 소문 들었어요? 예수님이 죽은 아이를 살리셨대요. 아픈 사람도 고쳐주셨대요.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 서로 이야기했어요. 우리도 예수님에게 가볼까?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다는 그분 말이요?
그래. 예수님이 선지자 이사야가 예언한 그 구원자래.
정말이요? 그럼 우리 예수님에게 가보자. 예수님은 분명 우리를 고쳐주실 거야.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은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갔어요. 두 사람은 한 발 한 발 조심스럽게 예수님에게 걸어갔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두 사람은 예수님을 향해 힘껏 소리쳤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두 사람의 목소리를 듣지 못하셨어요. 하지만 두 사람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때 예수님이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을 바라보셨어요. 내가 너희를 다시 보게 할 줄 믿느냐? 예수님이 두 사람에게 물으셨어요. 네, 예수님. 저희는 예수님이 고쳐주실 것을 믿어요. 두 사람이 대답했어요. 예수님은 두 사람의 눈을 만져주며 말씀하셨어요. 너희의 믿음대로 되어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앞이 보이지 않던 두 사람의 눈이 밝아져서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오, 예수님! 예수님이 보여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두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기뻐했어요. 이전에는 아무것도 볼 수 없었지만 이젠 푸르른 하늘과 밝게 빛나는 해, 파릇한 풀들과 아름다운 꽃이 보였어요. 어디든 부딪히지 않고 갈 수 있게 되었어요. 아름다운 세상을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우리의 눈을 고쳐주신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
그래, 그러자.
두 사람은 사람들이 모인 곳으로 달려갔어요.
여러분, 우리는 원래 앞을 볼 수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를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이 고쳐주셔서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두 사람이 마을 사람들을 향해 말했어요. 우와, 예수님은 정말 대단하세요. 우리도 예수님 믿을래요. 두 사람이 전해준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에 나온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는 맹인들을 고쳐주셨고 또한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과 같이 우리를 위해서 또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의 곁으로 다가와 주셨죠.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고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까 시작할 때 이야기했던 것처럼 오늘은 사순절이 시작되는 두 번째 주간이에요. 우리를 위해 오셨고 우리를 위해 다가오신 예수님을 잊지 않고 우리가 한 주 한 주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그렇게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을 기억하고 생각하며 살아갔을 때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함께해 주실 것이에요. 그렇게 우리 사순절 한 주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예담이 친구들이 되기를 전도사님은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눈, 기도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앞이 보이지 않는 두 사람을 고쳐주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은 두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도 사순절 동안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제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제 주기도문이 끝난 이후에 암송맨이 3월 암송 말씀을 새로 가져왔다고 합니다. 주기도문이 끝난 후엔 암송맨과 함께하는 암송 시간이 있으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는 암송맨이에요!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네! 좋아요! 오늘도 암송맨이 즐겁고 재미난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왔어요. 3월이 새로 시작된 만큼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 암송맨과 함께 이번 달 3월 말씀 암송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의 말씀 암송은 바로 베드로전서 4장 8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 말씀을 암송맨이 먼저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라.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4장 8절 말씀. 아멘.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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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4장 8절. 안녕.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 암송을 가지고 잘 정리해서 3월 27일까지 아래 있는 주소로 잘 보내주신다면 암송맨이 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암송맨과 함께 오늘 3월의 암송 말씀을 쉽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4장 8절 말씀. 아멘. 좋아요, 친구들. 이제는 우리가 율동과 함께 이 말씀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말씀 속으로 고고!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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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4장 8절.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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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4장 8절. 안녕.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